야, 너 뭐하냐?
야, 이거 봐봐. 예쁘지? 야, 너 소개팅 할래?
아니, 나 토익 공부할 건데.
말도 안 돼. 난 토익 공부할 거야!
이것이 150% 현금 환급의 힘!
토익은 EBS 토목달.
Everybody Success 토목달 4.0. 토목달의 환급 제도가 새로워졌습니다. 처음에는 1,000원, 2,000원이지만 목표 달성에 가까워질수록 환급액은 커집니다. 왜 토목달은 신환급 제도를 만들었을까요? 많은 수강생들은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따라와 주었지만 초반에 포기하는 수강생들도 나타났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신환급 제도를 만들었고 한 명이라도 더 성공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. 한 명이라도 더! 지금보다 한 발 더! 목표 달성에 한 걸음 더 다가서게 하는 것. 이것이 토목달이 원하는 것. Everybody Success. 토익은 EBS 토목달. 토목달 4.0.